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반야인생 상담소입니다. 불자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찾아오신 귀한 인연 여러분. 여러분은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 때 어디를 찾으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가까운 절을 찾아 대웅전 문을 열고 부처님 앞에 앉으실 겁니다. 그윽한 향 냄새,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목탁 소리, 그리고 고개를 들어 불단 위를 바라보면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부처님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시지요. 사자처럼 당당하게 벌어진 가슴, 보름달처럼 넉넉하고 온화한 미소, 그리고 풍요로워 보이는 그 넉넉한 몸집까지. 그 모습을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 안의 가난과 고통이 다 사라지고 금방이라도 복이 쏟아질 것만 같습니다. 우리는 그 완벽하고 풍요로운 모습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빕니다. 부처님, 저도 부처님처럼 부자 되게 해주세요. 편안하게 해주세요. 라고요. 그런데 불자님, 만약 우리가 매일 절하고 있는 그 얼굴이 부처님의 진짜 얼굴이 아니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아니, 조금 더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그 화려한 금동 불상이 부처님의 가장 위대한 순간을 지워버린 껍데기에 불과하다면요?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사진을 한번 똑바로 마주해 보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앙상하게 드러난 갈비뼈, 움푹 패여서 눈동자조차 보이지 않는 휑한 눈, 등가죽에 달라붙어버린 뱃가죽, 핏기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처참한 몰골, 마치 굶어 죽기 직전의 사람 같아 보이는 이 조각상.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위대한 석가모니 부처님의 실제 모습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던 그 온화하고 통통한 부처님은 온데간데 없고 뼈만 남은 고통스러운 얼굴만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왜 이토록 치열하고 위대한 진짜 얼굴은 외면하고 화려하게 화장한 가짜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불자라면 반드시 구별해야 할 두 가지 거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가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면 평생 절에 다녀도 헛다리 짚는 것과 같습니다. 첫째, 여러분이 식당이나 기념품 가게에서 흔히 보는 배가 남산만하게 나오고 입을 크게 벌려 웃고 있는 뚱뚱한 불상. 이걸 보고 아유, 부처님 인상 좋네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죄송하지만 그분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중국 당나라 때 실존했던 포대화상이라는 스님입니다. 미륵보살의 화신으로 불리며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던 훌륭한 분이지만 엄연히 우리가 모시는 교주 석가모니와는 다릅니다. 우리가 자꾸 복과 돈을 바라다 보니 풍요의 상징인 포대화상을 부처님과 혼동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최소한 내 스승의 얼굴과 남의 얼굴은 구별할 줄 알아야 어디 가서 나 진짜 불자다라고 명함이라도 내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두 번째 의문이 남습니다. 스님, 그럼 절에 있는 금동 불상은 다 가짜입니까? 아닙니다. 가짜가 아닙니다. 그것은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후 모든 번뇌가 사라진 결과를 표현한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왕자였던 그분이 왜 스스로 밥을 굶고 뼈만 남게 되었는지, 화려한 금색 칠 뒤에 숨겨진 저 앙상한 갈비뼈 속에 도대체 어떤 눈물겨운 비밀과 깨달음의 정수가 숨겨져 있는지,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앞으로 절에 가서 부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눈빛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단언컨대 오늘 내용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가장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법문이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화려한 금빛을 걷어내고 인간 붓다의 맨살을 만날 시간입니다. 자, 시계를 이천오백 년 전 인도의 숲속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스물아홉 살이었던 청년 싯다르타는 왕궁의 부귀영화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출가를 감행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사람은 왜 늙고 병들고 죽어야만 하는가? 이 고통의 고리를 끊어낼 방법을 찾기 위해서였죠. 당시 인도의 수행법은 육체를 괴롭혀야 영혼이 맑아진다고 믿는 고행이 주류였습니다.
싯다르타 역시 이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끝장을 보기로 작정합니다. 경전에 기록된 당시의 식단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처음에는 하루 한 끼를 먹다가 나중에는 대추 한 알, 콩 한 쪽, 급기야는 하루에 깨 한 톨, 물 한 모금으로 버텼다고 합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건장했던 청년의 몸에서 근육이 빠져나가고 지방이 타버리고 결국에는 가죽과 뼈만 남게 되었습니다. 경전 마하사치경에는 당시의 상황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내가 뱃가죽을 만지려고 하면 등뼈가 만져졌고 등뼈를 만지려고 하면 뱃가죽이 잡혔다. 대소변을 보려고 자리에 앉으면 현기증이 나서 그대로 앞으로 고꾸라졌다. 몸에 먼지를 털어내려고 손으로 문지르면 썩어 문드러진 털들이 힘없이 우수수 떨어져 나갔다. 여러분, 화면 속에 저 앙상한 갈비뼈가 그냥 조각상의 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인간이 자신의 신념을 위해 육체를 한계점까지 몰아붙인 처절한 사실의 기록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아니, 깨달음도 좋지만 왜 저렇게 미련하게 몸을 학대합니까? 하지만 불자님, 여기서 우리가 읽어야 할 것은 미련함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이것은 싯다르타 개인의 만족을 위한 고행이 아니었습니다. 병들어 신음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중생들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 대신 앓으신 것입니다. 마치 자식이 아프면 차라리 내가 대신 아프고 싶다며 밤새 간호하다 쓰러지는 어머니의 마음처럼 저 앙상한 뼈들은 우리를 향한 싯다르타의 피 끓는 연서와도 같습니다. 우리는 금동불상의 화려함에 취해 이토록 처절했던 사랑의 뼈를 너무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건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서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육 년 동안 죽기 살기로 고행을 했는데 깨달음이 왔을까요? 아닙니다. 오지 않았습니다. 육체는 망가졌고 정신은 몽롱해질 뿐 진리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싯다르타는 위대한 결단을 내립니다. 아, 이것은 길이 아니다. 거문고줄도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바로 육체의 쾌락도 피해야 하지만 육체의 학대 또한 정답이 아니라는 중도를 깨우친 것입니다.
그는 비틀거리는 몸을 이끌고 네란자라 강으로 내려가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지나가던 소녀 수자타가 공양 올린 유미죽을 받아 마십니다. 이 장면이 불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왜냐고요? 그 모습을 본 동료 수행자 다섯 명은 싯다르타를 맹비난하며 떠나버립니다. 저봐라, 싯다르타가 타락했다. 수행을 포기하고 음식을 탐한다. 하지만 싯다르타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남들의 비난보다 중요한 건 내 몸의 기력을 회복해 맑은 정신으로 깨달음을 얻는 것이었으니까요. 그 우유죽을 먹고 기운을 차린 싯다르타는 보리수나무 아래 앉아 일주일 만에 붓다가 됩니다. 자, 이제 퍼즐이 맞춰지십니까? 왜 우리 절에 있는 불상들이 피골이 상접한 모습이 아니라 적당히 살이 오르고 건강하고 온화한 모습인지 아시겠습니까? 그 금동 불상은 육 년의 치열한 고행이라는 과정을 거쳐 극단을 버리고 중도라는 결과를 찾은 후 다시 건강을 회복한 완성된 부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절에서 보는 불상은 거짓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온화한 미소가 완성되기까지 저 앙상한 뼈의 시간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기도는 하늘과 땅 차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자라면 꼭 알아야 할 충격적인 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부처님을 전지전능한 신으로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믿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위대한 성자 부처님은 어떻게 돌아가셨을까요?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을까요? 아니면 빛으로 변해 사라지셨을까요? 놀랍게도 부처님의 사인은 식중독이었습니다. 당시 팔십 세의 노구였던 부처님은 춘다라는 가난한 대장장이가 올린 상한 돼지고기 요리를 드시고 심한 설사와 복통을 앓다가 열반하셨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신통력이 있는 부처님이 그 음식이 상한 줄 모르셨을까요? 아니요, 아셨습니다. 알고도 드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만약 부처님이 이 음식은 상했으니 먹지 않겠다고 거절했다면 가난한 춘다는 평생을 죄책감과 수치심 속에 살았을 것입니다.
내가 감히 부처님께 쓰레기를 대접하려 했다니 하면서 말이죠. 부처님은 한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그 독을 기꺼이 삼키신 것입니다. 심지어 임종 직전 고통 속에서도 제자 아난다에게 이렇게 유언하십니다. 아난다여, 내가 죽고 나면 사람들이 춘다를 비난할지 모른다. 내가 올린 음식 때문에 부처님이 돌아가셨다고 손가락질밖에 하지 마라. 춘다의 공양은 내가 깨달음을 얻기 전 먹은 수자타의 유미죽과 똑같이 위대한 공덕이 있다고 전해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처님입니다. 하늘을 날고 기적을 행해서 위대한 것이 아니라 죽는 순간까지도 남을 배려하고 사람을 귀하게 여겼던 그 따뜻한 인간의 그것이 부처님을 인류의 영원한 스승으로 만든 진짜 힘입니다. 사랑하는 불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두 얼굴을 만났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몰랐던 피골이 상접한 고행자의 얼굴, 다른 하나는 우리가 오해했던 배 나온 포대화상의 얼굴, 그리고 우리가 매일 만나는 온화한 금동불상의 얼굴. 이제 절에 가서 부처님을 뵐 때 여러분의 마음은 이전과 달라야 합니다. 화려한 금칠 뒤에 숨겨진 저 앙상한 갈비뼈의 치열함을 보십시오. 상한 음식을 삼키면서까지 중생을 안아주려 했던 그 자비심을 기억하십시오. 부처님은 우리에게 나를 신처럼 떠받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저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나도 너희와 똑같이 아프고 늙고 죽는 인간이었다. 그런 나도 해냈으니 너희도 할 수 있다. 라는 최고의 응원이자 자신감을 주신 것입니다. 지금 사는 게 팍팍하고 힘드십니까? 노력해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 뼈를 깎는 고통 속에 계십니까? 좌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겪고 있는 지금의 이 고통과 시련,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위대한 금동불상이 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고행의 시간이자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 하루 포대화상의 넉넉한 웃음으로 주변을 대하시고 석가모니의 앙상한 뼈처럼 치열하게 사십시오. 그 두 가지 마음이 만나는 곳에 여러분만의 깨달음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인간 붓다의 비밀 어떠셨나요? 그동안 화려한 불상만 보고 복을 빌었던 우리의 모습이 조금 부끄러워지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인간적인 부처님의 모습에 더 깊은 존경심이 생기지 않으셨나요? 여러분이 절에서 만난 부처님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부처님의 진짜 얼굴을 아는 여러분이 바로 이 시대의 진정한 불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반야인생상담소가 더 깊은 지혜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의 삶이 부처님의 향기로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사랑합니다.